요세미티에서 남쪽으로 130km, 차로 3시간을 달리면 또 하나의 거대한 국립공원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거대한 나무종인 그레이트 세쿼이아는 높이 약 80m, 25층 건물과 맞먹으며 둘레는 버스 3대가 둘러설 만큼 큽니다. 이 숲은 수십 년 동안 수차례의 대형 화재를 견뎌내며 지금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곳곳엔 검게 그을린 나무와 다시 피어나는 생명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수천 년의 세월과 수많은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숲, 미국의 또 다른 대자연, 세쿼이아 국립공원으로 떠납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도 똑같이 베이글 종류 두 개나 있네요. 여기는 시나몬 베이글이랑 있고 여기는 맛이 두 개 있어.
시나몬 냄새.
이렇게 있고 식빵도 굽는 중. 커피 종류별. 조그만 게 두 개 달려있어. 귀엽다 이거 통이. 식빵이랑 계란이랑 소시지. 아, 또 하루 잘 먹었다. 또 좋았고 다 괜찮았고 바깥에 view는 고속도로 view고 별거 없어서 고 체크아웃 합시다. 서브웨이 샀고 이제 세쿼이아 내셔널 공원으로 가보자.
아니?
빼놨어?
여보 가방에 있어.
그거랑 수압용 공장. 어? 멋있다 여기. 다 올리브 나무? 와. 빼. 들을 들고 아.
주유하기 성공. <laughs> 찢어졌어, 영수증? 깜빡이 켜고.
Hello, ma'am. How are you?
Hi.
Good. Welcome. There you go. Here you go. Do you need a map of the park today?
Oh, yes, please.
Yes.
Okay. Here you go. Thank you, ma'am.
Thank you.
Okay.
Have a good day 해줘.
Have a good day.
You too.
와, 엄청나게 크다. 오, 미쳤어. <laughs> 이 아저씨 또 왔어, 여기. <laughs> 우리 완전 따라다녀.
와, 이 나무가 크기가. 와. <laughs> 진짜 이게 나무가 맞나 싶을 정도다. 이게 그냥 건물이지 뭐, 이 정도면.
이것도 엄청나게 크다.
여기 널렸어, 저런 게 그냥.
심지어
아, 이래서 버스 타고 가거나 이렇게 얘기했구나.
사람들이
주행 왜 이렇게 뭐야? 주행 왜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아, 배터리 들고 가야지. 들고 하나만 들고 가면 돼.
하면서 이게
가봅시다. Sherman Tree Trail. 여기가 뭐라고? 여기가
나무? 그런가 보다. 이렇게 말이지? 살아있는 세쿼이아 나무 중에서 현존 살아있는 것 중에서 제일 큰 거. 지름이 11m. 지름이.
둘레가 11m가 아니고.
응, 지름이. 그리고 높이가 87m라 그랬나?
와,
80몇 미터라 했던 것 같은데.
80m? 이게 지금 이런 게 얼추 한 30m 될까? 3, 40m?
더 큰 나무들도 있긴 한데 제일 큰 나무는 아닌데 그 큰 나무들은 다 죽었거나 부러지거나 약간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살아있는 나무 중에서
현존하는 나무 중 현존하는 살아있는 나무 중에서 가장 큰 나무.
가장 큰 나무. 전 세계적으로 올까? 미국으로만?
그 인터넷 찾아보면 될 것 같아. <laughs> 나도 대충 본 거라서. 저거야?
아이, 저거보다 훨씬 클 것 같은데?
저건데? 이거 봐봐.
와,
근데 앞에 있는 것도 커가지고 비교가 안 돼, 이거.
그니까 여기 지구에서 제일 큰 나무래요, 뭐. 내가 보기에 영상이 절대 안 나올 것 같아, 지금 이 크기가. 와,
저도 사진 하나 많이 찍어. 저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들어갈 수 있어? 아, 저기 앞에 들어간 길이 있네. 아, 근데 아니다, 글로 갈 필요가 없다.
어? Tough Twins? 쌍둥이 나무. Wow. 자기 한번 저기 앞에 살짝만 보여줘. 이 둘레가 어느 정도인지 영상에 한번 담아보게. 살짝만 팔 벌려봐줘 그냥. 와. 자기 말대로 아직 발견하지 못한 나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와.
지금 뭐 보러 간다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 살아있는. 이거보다 큰 나무들이 있는데 다 죽었고 아니면 부러졌고. 그래서 살아있는 가장 큰 나무.
오케이.
지름이 11m. 근데 지름이 11m라는 말은, 지름이 11m라는 얘기는 공감이 잘 안 돼.
어.
직접 가서 보고 얼마나 큰 건지 봐야 돼. 둘레가 11m라는 얘기가 아니잖아. 지름이 11m. 와,
맞네. 지름 11m.
11m에 높이는
높이 여기.
275 피트. 피트가 어느 정도 모르겠네. 아, 31m가 여보. 이 둘레가 31m래.
둘레가 31m라고.
와, 다 보여줘 천천히. 와, 이게 주변에 나무들 다 압도하긴 한다 얘가. 그지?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이고. 와.
아, 어지러워. 아. 앞으로 가.
다 앞으로 가서.
아, 안 찍어 지금. 상처만 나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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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까?
자, 이렇게.
응. 이렇게 사진 찍을 것처럼 이렇게. 그 다음에.
응. 나 여기 맞아.
주차장이 저기 차원다리에 가까이 있는 주차장은 장애인 주차장밖에 없어서 우린 저기 북쪽으로 높이 있는 거기 주차장에 주차해야 되고.
아래쪽 주차장은 장애인 주차밖에 없어서, 그지?
근데 막 한겨울에 눈 많이 왔을 때 이럴 때는 저기 주차해도 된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렇구나. 눈 많이 오면 여기 오기 힘들겠는데, 근데?
그러니까 밑에다 주차하라고.
힘내.
여보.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 왔어. 도착! 엄청난 생산이었다. 아, 아까 산 서브웨이를 먹고 숙소로 가자. 맛은 맛있을 것 같은데. 맛이 있다. 근데 이거 우리나라에도 있어? Flat white 이거?
Flatbread 있는데 약간 이거 멕시칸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난 flatbread 안 먹어봤거든. 근데 보기만 했는데 이거보다 두꺼워.
그지? 나 이렇게 얇은 거 못 봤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또띠아처럼 얇고 조금
미국이어서인가? 자기 거 뭐였지? 햄.
햄. 우리가 하였으니까 하나 다 한 번에 쓴다.
옆에 view가 잘 안 당기겠다. 이거 스테이크 있는 부분으로 먹어.
이거 왜 이렇게 작아? 나 햄이라서 두꺼워.
여기 서브웨이는 tuna가 없는 것 같아.
아.
와, 멋있다. 와, 저기 진짜 멋있긴 하다. 오케이, 또 5시간.
Thank you. Have a good day.
맛없으면 어떡해.
<laughs>
갑자기 길거리에서 산 뭐라고, 이름이 뭐라고?
Grilled corn.
아, 그레이드
Grilled corn. 그냥 구운 옥수수지. 버터 바르는 건가 아까?
마요네즈 같은 거 말하는 것 같은데.
마요네즈에 약간 매콤한 소스.
아니, 매콤한 가루? 그리고 무슨 또 무슨 가루를 묻혔는데 하얀색 가루를 묻혔는데
치즈 아닐까?
그 냄새는 잘 모르겠어. 맛있는 냄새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먹어봐. 맛이 없구나.
엄청난 감칠맛이 있는 건 아닌데. 에? 여기 또 새콤한 가루를 뿌렸는데 새콤해.
아, 그래.
라임 같은 그런 거 뿌렸나? 아, 희한하네 맛이. 근데 또 계속 먹고 싶기도 해. 그치? 약간 처음 먹어보지. 약간 신맛. 아, 맵진 않아. 신맛. 그리고 막
매운맛 전혀 안 난다는데 일단 마요랑
고소한 맛, 막 이것저것 맛이 한꺼번에 느껴지는 맛?
뭐지, 이 새콤함 너무 맛있는데? 약간
응.
막 엄청 맛있다 정도는 아니지만 근데 나름 먹을만해.
응. 근데 먹고 나면 또 먹고 싶긴 해.
멕시코 스타일이야.
어, 너무 멕시코 스타일이야.
이 일대가 다 멕시칸 분들이 사는 데니까.
이런 것도 언제 먹어봐. 근데 원래 미국 옥수수가 너무 맛있어서.
그냥 옥수수 자체가 맛있으니까, 그지?
응. 그리고 구워가지고 구운 향도 나고. 희한하네. 또 먹다 보면 그냥 먹고 싶어. 옥수수의 단맛이 엄청 세가지고 또.
워낙에 옥수수 자체가 맛있으니까.
구운 향도 나고 엄청나게 여러 가지 맛이 한 번에 느껴져서
되게 조화로워.
오묘해. 처음에는 아 그냥 별로다 이랬는데 지금 먹다 보니까 되게 맛있네.
<laughs>
출발.
아니, 이거 맛있어.
응. 나 할로윈. 애들은
와, 진짜 많다.
로스앤젤레스 다 비슷해.
아, 엄청 많다.
패스트푸드는 많은데 일반 상점들은 한 9시, 보통 9시 반
엄청 많은데? 야,
와우.
엄청 큰 놈 있어. Hi. Yeah, chicken please.
여보 카드 뭘로 했어?
타이 하우스 레스토랑. 아, 가자. 늦은 저녁을 먹으러 왔다. 잘 찍어줘, 여보, 여기저기. 메뉴가 또 진짜 많다, 여기. 와, 뭐 먹을지 고민 중. 와우. 이 시간에, 미국의 이 시간에 사람들, 미국 사람들 다 여기 와 있다, 지금. 진짜 많다. 짠.
아, 너무 시원하다. 생맥주.
여기 타이 아이스 너무 맛있어.
미국에 오면은 타이 음식점 와서 무조건 먹어야 되는 음료야. 어디서든지 다 맛있었어? 맛이 없던 데가 없었어.
맛 다 똑같아.
어딜 가나 똑같이 하는구나. 강추야?
근데 조금 달다고 느낄 수 있어. 근데 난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밀크티도 좋아해서 맛있어.
중국 밀크티랑 달라? 어떻게 달라?
더 달고 향이 달라 조금. 향이 달라.
중국 밀크티랑. 자기는 어디가 더 취향이야?
사실 둘 다 취향이야.
이건 오징어 샐러드. 이거는 pepper garlic인데 이름을 딱히 모르겠어. 그리고 이건 똠양 수프. 이거는 밥 나왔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